레골루스 씨, 완벽한 협주곡을 위해 얼마나 섬세한 편곡, 천재적인 아이디어, 뛰어난 연주 솜씨가 필요한지 아실 거예요. 이런 음악이 탄생할 수 있었다는 사실 자체가 이미 가장 위대한 기적이죠. 악단의 책임자로서 전 좋은 노래를 선정해서 모든 청중분들께 들려드릴 의무가 있어요. 프리브리즈호의 승객분들은 자리에 편안히 앉아 따뜻한 애플파이를 맛보면서 음악을 감상하는 거죠.
아니, 가만히 앉아서 듣기만 하면 무슨 재미가 있겠어? 장담하건대 여기 승객들은 느릿한 재즈나 끈적거리는 피아노 연주곡 아니면 지루한 일렉트로닉 음악에 신물이 났을 거야. 이 여정이 20세기 말 가장 위대한 항해가 되려면 우리는 변화가 필요해. 예를 들자면 60년대의 로큰롤이 있지. 그리고 전직 캡틴이자 최고의 선견지명을 가진 이 레골루스님이 마침 최고의 레코드를 준비해두었지. 자, 모두들 소리 지를 준비됐어? 음악은 틀에 박힐 필요 없어. 음악은 언제 어디서나 모든 사람에게 감동을 선사할 수 있는 거라고!
그만두세요, 레골루스 씨! 이곳의 뮤지션은 저라고요!
바깥 세상이 소란스럽긴 하지만 그레이스 씨의 말처럼 혐오와 전쟁으로 가득 찬 곳은 아닌 것 같아.
여긴 제 무대예요. 만약 정말 로큰롤을 틀고 싶다면 선장에게 크루즈 뮤지션이 되겠다고 지원하세요.
고마워, 바르카롤라. 하지만 오직 라디오 DJ만이 대중이 원하는 게 뭔지 알고 있지.
응? 설마 내가 진짜 마도학 천재인 건가?
당연히 아니죠.
젠장, 누가 내 구두를 밟았어? 저기요, 조심 좀 하시죠.
그건 내가 하고 싶은 말이야, 이 멍청아. 네가 지금 채우고 있는 건 내 자켓의 단추라고. 조용히 해요. 시끄러우니까 아무것도 안 들리잖아요. 맙소사, 내 화이트 와인과 치즈 플래터.
이대로 가다가는 정말 사고가 날 것 같은데. 안 돼. 내가 타고 있는 배에서 그런 일이 일어나서는 안 돼. 빨리 전원 스위치가 있는 곳으로 가봐야겠어.
이봐, 바르카롤라!
<laughs> 밀지 마세요, 엘리자베스 씨.
바르카롤라, 어디 가는 거야? 내가 도와줄게. 여기로 와, 바르카롤라. 내가 길을 찾았어.
믿을 수 없네요. 진짜 혼란 속에서 빠져나가는 재능이라도 있는 건가요?
<clears throat> 칭찬으로 받아들일게.
어쨌든 도와줘서 고마워요, 레굴루스 씨. 저게 뭐지?
파투투, 괜찮아?
괜찮아. 우리의 나침반 등불은 망가지지 않았지?
물론이지. 누크타이어족의 자랑 중 하나잖아.
<laughs> 내가 말했잖아. 저 멍청이들과 가까이 하면 문제가 생긴다니까.
멍청이들? 잠깐만요. 설마 절 말하시는 건가요? 이건...
멍청아, 당연히 처음 본 거겠지.
야자수 껍질을 코코넛만한 등가스로 만든 다음 기름에 적신 나침반 풀을 묶어 만들죠. 누쿠타이오에서는 나침반 등불이라고 부르죠. 누쿠타이오 부족이라면 누구나 만드는 법을 알아요.
<laughs> 시끄럽고 윙윙거리는 전구보다 훨씬 낫지. 잠깐, 파투투! 그걸 이 녀석들한테 왜 알려주고 그래?
쉿. 외부인의 경계심을 풀기 위해서야.
뭐라고?
이래야 그들의 신뢰를 얻을 수 있어. 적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면서 어떻게 그레이스 씨를 돕고 고향을 재건한다는 우리의 사명을 이룰 수 있겠어?
아.
게다가 저 멍청한 녀석들이 시끄럽게 굴면 쉬는 부족원들에게도 방해가 되잖아. 날 믿어. 곧 저 멍청이가 와서 고맙다고 할 거야. 그리고 자신이 아는 모든 것을 털어놓겠지.
그러면 나침반 등불을 더 많이 만들어서 멍청이들에게 나눠줘야겠네.
맞아.
세상에, 투투, 너 정말 똑똑하구나. 역시 장로님들이 항상 네 의견을 물어보는 데에는 이유가 있었어.
난 이게 맞는 건가?
이거 정말 독특하네. 낚싯배를 탔던 시절이 생각나. 돌아오는 길에 이상하게 생긴 등대를 보는 것을 좋아했었지.
놀라운 솜씨야. 요즘 공장의 아둔한 쇳덩어리로는 이런 곡선을 만들어낼 수 없지.
꼭 우리 할머니가 만든 것 같아. 내가 어릴 때 항상 뜨개질로 재밌는 것들을 만들어주셨거든. <laughs> 방풍처럼 만든 호루라기는 상상도 못할걸.
음식과 불빛을 나누며 즐겁게 이야기하고 있어. 우리의 모닥불밤과 다를 게 없잖아. 그레이스 씨, 시간이 지날수록 당신 말이 맞는지 모르겠어요.
바르카롤라 양. 집에 가고 싶어요.
이것도 최고의 음악가가 되기 위해 거쳐야 하는 관문인가요?
우와!
승객 여러분께 알려드립니다. 프리브리즈호 바닥 화물칸의 누수로 인해 퓨즈가 끊어져 정전이 발생했습니다. 해당 문제는 해결되었으며 승객 여러분께서는 침착하게 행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불편을 끼쳐드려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기다리시는 동안 조금이라도 더 편안하게 즐기실 수 있도록 모든 승객분들께 무료 아이스크림을 무제한으로 제공해드릴 예정입니다. 또한 우리 크루즈 항로 주변에 톱니 가오리 서식지가 있습니다. 선체에 가까이 다가오는 톱니 가오리를 쫓아내는 과정에서 선체가 흔들리거나 불가피한 소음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 점 부디 너른 마음으로 양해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봐, 친구. 내가 뭘 했어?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는 음악을 즐겨야 해.
당신이 옳았어요, 레굴루스 씨.
나한테 신세 졌으니까 약간의 보답으로 성대한 해상 로큰롤 혁명을 일으키는 건 어때?
로큰롤 홍보만 하고 다른 소동은 더 일으키지 않는 거죠?
물론이지!
좋아요. 그렇게 하죠. 하지만
그리고 등불을 준 그 소녀에게도 감사 인사하는 건 잊지 마!
성숙한 음악가로서 저도 마침 가려고 했어요.
투투 말이 맞아. 저 멍청한 여자가 진짜 왔잖아.
쉿. 응? 멍청이나 바보라는 말을 듣는 건 별로 달갑지 않지만 여러분들의 도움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뭐?
선원 모두를 대표해 감사의 말씀을 드려요.
잠깐, 우리 어떻게 해야 하지? 투투가 바깥 세상 사람들이 이렇게 친절할 거라고 말한 적은 없었는데.
투투? 어라? 투투가 어디로 갔지?